우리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옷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시편 칠십팔 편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목소리로 목소리를 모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과 사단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clears throat> 영과 육은 서로의 욕구를 같이 충족해 줄 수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 때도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따먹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영적인 말씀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육적인 욕구가 두 가지가 겹쳐 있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있었던 겁니다. 뱀이 그랬잖아요. 뱀이 우리를 생각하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를 생각하는 것처럼, 너무 하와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무 하와가 그렇게 따먹으면 하와가 더 좋아지는 것처럼 생각하듯 뱀은 하와에게 와가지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했었죠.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아져. 마치 뱀은 저는 전혀 상관없다는 듯이, 자기는 전혀 상관없다는 듯이 <clears throat> 어, 하와 누님을 꼬여버렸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는 항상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삶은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삶은 <clears throat> 어, 두 가지로 가야 됩니다. 완숙 아니냐, 완숙이냐, 아니면 반숙이냐. 삶은 달걀입니다. 그냥 <laughs> 해본 이야기인데요. 삶은 항상 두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아니면 육신의 말을 듣느냐, 두 가지 하나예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신다, 아니면 저것을 기뻐하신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하와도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이 있는가 하면, 영을 살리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어, 육은 살리지만 영은 죽이는 말씀이 있어요. 어, 이 뱀은 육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눈으로 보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사랑의 하나인 선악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 그러니까 하와는요, 주님께서 풍족하게 주신 생명나무 실과에 대한 욕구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수많은 생명나무 실과를 허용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딱 하나만 먹지 말라 그러는데 그 자체가 불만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게 너무 많은데, 우리 삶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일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자유가 너무 많은데 하나님께 주시지 않은 그 하나 때문에 예, 우리는 범죄하게 되고 이것이 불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보면서 어, 불만을 하고 그것을 탐욕적인 시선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그 탐욕이 어디서부터 왔냐면 사망으로부터 오고 뱀으로부터 온 탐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나무 실과를 따먹었고 그 탐욕을 채움으로 그는 죽음을 맞이한 거죠. 죽음을 맞이한 거예요. 그리고 혼자 먹었으면 되는데 아담까지도 먹게 해가지고 아담까지 먹어야 이야기가 돼요. 사실은. 거기서 영영이 헤어지면 안 되잖아요. 하와만 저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아담 형님이 그냥 에덴 동산 안에 있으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이야기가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 예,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리에게 먹고자 하는 모든 것들 허락해 준 게 많아요. 그죠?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다 누리면서 생활할 수 있는데 그것이 조금 더 과하게 되면 뭐가 돼요? 탐심이 되는 거예요. 탐심. 하와도 탐심 때문에 졌어요. 이것은 탐심은 무엇으로부터 비롯된 거냐면 육신으로부터 비롯된 거예요. 육신으로부터 비롯된 겁니다. 탐심은. 육신으로 비롯돼요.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이 과했을 때 탐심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누구의 욕심이냐면 내 육신의 욕심이고 내 자아의 욕심이에요. 영은 육신의 욕망은 영의 욕망과 같이 공존할 수가 없어요. 로마서 팔 장 말씀에도 그러잖아요. 영을 따르는 영의 의지를, 육을 따르는 육의 일을, 영에 따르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생명과 평안, 영의 생각을 하냐 육의 생각을 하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선택해야 될 기회가 항상 있어요. 근데 육의 생각은요, 탐심을 놓고 우리 육신의 욕망들을 채우고 하는 것에 우리는 육의 욕망들이 쓰여져요. 육의 욕망이 쓰여져요. 그러나 하나님은 육의 생각들을 어찌하라 그랬어요? 멀리하라 그랬죠. 그것은 뭐냐면 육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육신에 있는 것들을 모든 것을 죽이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큰 지장이 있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육적인 욕망들이 가득하다. 이 사람 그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절제하고 거룩하고 육의 욕망이 아니라 영의 욕망을 채우고 금식할지라도 기도하고, 응? 세상 것을 보러 가지 아니할지라도 말씀은 보고 영적인 것들을 채워가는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탐심 때문에 뭐가 임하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거예요. 아이, 하나님이 좀, 좀 심했네. 좀 먹, 좀 먹고 싶은 거 좀, 좀 맛있는 거 나와가지고 내가 열심히 그냥, 그냥 열심히 먹었구만. 하나님은 그 먹는 거 하나 가지고 그러시나. <laughs> 하나님은 누구 편이에요? 우리 편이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탐심을 부리게 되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 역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먹는 것조차도 탐심으로 비롯된 먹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처음에 십팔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렇게 됐죠? 이십이 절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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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십일 절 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노가 몇 번 나와요? 세 번 나와요. 세 번. 세 번 나와요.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했는데 하나님은 노를 세 번이나 했어요. 이만큼 하나님은 탐심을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하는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에요. 여기에 대한 말씀을 찾아보면 에베소 오 장 오 절 말씀 볼까요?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느니. 기업을 얻지 못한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천국 못 간다. 천국 못 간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그 여정에서 탐심을, 음식에 탐식을 부렸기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못했다. 우리 말씀을 보세요. 이것은 구약시대 그냥 말씀이니까, 구약시대 말씀이니까 그들은 뭐 그렇지. 신약시대는 은혜시대야 틀려. 아니요. 에베소서는 신약시대예요. 그죠? 신약시대인데 뭐라 그래요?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탐하는 게 뭐예요? 우상숭배예요. 탐하는 것은 무엇으로 비롯됐기 때문에? 사단으로 비롯됐고, 사단의 지시에 의해서 육을 채우는 욕망을 채우는 거기 때문에, 뱀을 말을, 말을 따르는 거기 때문에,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난 것처럼 탐하는 자는요, 에덴 동산에 쫓겨나는 거고, 에베소 오 장 오 절에 우상 숭배하는 자, 이것은 곧 뭐냐면 탐하는 자인데, 우상 숭배는 곧 사단의 하수인이 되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예요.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다. 예수 믿는 사람은 탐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 주신 음식에 적절하게 먹어야 되고 하나님께 주신 할 수 있는 것들에 적절하게 해야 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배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우리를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기를 하나님 간절히 원하세요. 육신의 것을 사모하면 사단을 사모하게 되는 거고 사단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이런 원리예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요. 하나님 아니면 사람에게 지배를 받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절제하는 사람이고 사단에게 지배를 받는 사람은 탐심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돈에 대한 탐심, 정욕에 대한 탐심, 먹는 것의 탐심, 이 모든 것들을 탐닉하다 보면 육신으로 가게 되고 사단의 말을 따르게 되고 사단의 하수인이 되어서 영영이 사단으로 갈, 사단이 가는 그곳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음식 하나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예? 음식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는 좀 이 말씀을 들으면 아, 이건 좀 너무했다. 하나님이 그 우리가 탐심 하나 부렸다고 음식을 좀 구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뭐 그렇게 아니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자신을, 자신을 사모하고 자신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가기를 원하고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탐심 자체는 하나님의 일들을 하지 못하게 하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기도 해요. 여러분 이것을 자세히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들어갈 것인가? 사람 안에 들어갈 것인가? 육을 만족스럽게 충족할 것인가? 아니면 영의 일을 할 것인가? 우린 육의 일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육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채우기 위해서 우린 예배 자리에 있어야 돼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어, 주님의 신앙 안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고 우리 육적인 것을 제어하고 너무 과하게 하지 않고 적절하게 하면 어떻습니까? 좀 맛있는 거 먹으면 어떻습니까? 이것이 너무 과해서 우리를 지배하는 수준까지 가버리면 그 자체는 우리가 우상에게 지배를 당하는 우상숭배예요. 여기뿐만 아니에요. 어? 식탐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나와요. 고린도전서 나오고 수만큼 수많이 많이 나와요. 그만큼 우리가 금방 접할 수 있는 탐심이 뭐냐면 먹는 탐심이에요. 먹는 탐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런 것에 더욱더 어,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는 하늘나라에 합당하고 에덴 동산에 계속 있을 수 있고 가나안 땅에 계속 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그런 결과물을 낳는데, 우리가 계속 그래서 먹는 것을 탐하다 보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선악을 알게 나무를 탐했던 것처럼 쫓겨나게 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무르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보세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뭐예요? 절제예요. 성령의 열매의 첫 번째 시작은 사랑으로 시작해요. 저 사람은 성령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사랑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의 마무리는 뭐예요? 절제로 마무리가 돼요. 그 사람에게 성령이, 성령을 받았다는 사람이 사랑이 안 나타난다? 그 사람 성령이 가짜 성령이에요. 내가 받고자 해서 받은 성령이거나 내가 만들어낸 성령이거나 아니면 귀신을 성령으로 둔갑해서 광명한 천사로 들어와서 난 성령 받았다고 해서 성령 은사를 나타내는 사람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린 성령 받은 사람의, 예수님 처음 만난 사람의 첫 번째 모습은 사랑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마지막까지 승리하면서 골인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최상에 있는 성령의 열매는 뭐냐면 절제예요. 탐심은 절제와 상극이에요. 우린 육체인 것을 채우기 위해서 애쓰지 마세요. 오늘 하루 절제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주신 모든 환경에서 절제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오늘 하루 육을 죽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육을 죽이며 육적인 것의 욕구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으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의 방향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읽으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 앞에 하루를 보내드리는, 도와드리는, 주께 영광 돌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탐심하지 맙시다. 오늘 하루 탐심하지 맙시다. 더 먹고 싶어도 숟가락 내려놓고, 더 많이 하고 싶어도 적절하게 하고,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가 오늘 하루 탐심하지 말고 더 주님께로만 가까이 가고 더 은혜의 자리에 육적인 것을 하고 싶은 만큼 영적인 것을 하면서 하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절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임을 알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탐심을 멀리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탐심을 가까이 하면서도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리신 하나의 길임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살았음을 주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탐심을 멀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절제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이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모든 심령들에게, 덕천교회 모든 식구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사단 마귀 귀신과 전혀 상관없도록 천군 천사를 파송시켜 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오늘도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께 영광 돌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말씀을 적용하면서 주님, 지금까지 탐심 부렸던 거 용서해 주시고 탐했던 거 용서해 주시고 우리 주위에 절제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주여 이런 이런 것들이 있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절제를 놓고 주님 절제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사 이 모든 것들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이 나라의 동성애와 차별금지법과 여러 가지 악한 법들이 계속 시도되고 여러 가지 좌측에 있는 많은 정치인들이 이것들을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주님, 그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질서를 깨는 어떤 적, 적그리스도적인 제도와 법들이 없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정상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온전케 우리나라를 바꿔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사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부흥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가 부흥이 되고 성령 충만하며 이 세상에 있는 많은 많은 곳과는 다르게 하나님만 찬양하며 주님의 촛대가 아직 불타오르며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능력이 주님께서 주인이 되는, 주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이 되는 어, 주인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어, 사람이 주인이 돼서도 안 되고 돈이 주인이 돼서도 안 되고 사람의 가치관이 주인이 돼서도 안 되고 오직 주님만이 이 교회의 주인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는 살고 죽고의 문제로 이것을 다뤄야 됩니다. 담임 목사가 성령 충만하며 기도에 매진하며 말씀에 매진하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며 거룩하며 주님의 주인, 주님이 주인이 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일월 중에 있을 집회를 놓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다해서 주 앞에 주여.